자, 중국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강은 재미가 없을 거예요. 저도 재미가 없고 학교 다닐 때 우리 세계사 공부했지만 재미없죠. 어, 그렇지만 이제 우리 어렸 우리가 배웠을 때 학교 다닐 때 그 배웠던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라고 하죠. 사 대 문명 발상지. 자, 사 대 문명 발상지는 기본적으로 뭘 끼고 있다? 강을 끼고 발달했다. 왜 그럴까요? 옛날에는 운송수단이 물로, 물로 해서 배로 해서 운반이 됐고, 그 전에 사람이 먹고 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있어야죠. 그래서 사막에 문명이 발달할 수는 없죠. 그래서 항상 강이 있다. 우리 서울도 한강이 있고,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도시는 강을 끼고 있다. 그게 식수난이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세계에서 이 사 대 문명이 발생할 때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인더스, 동아시아 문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황하 문명이라고 하죠. 황하 문명. 황하 문명. 자, 그러면 이집트는 뭐죠? 나일강이죠. 나일강은 특히 우리가 제가 우리 배웠을 때 뭐가 있었죠? 나일강 하구에 삼각주인가요? 삼각주, 그 무리에 의해서 퇴적된 그 삼각주. 우리가 동양학에서 어, 수는 무슨 작용이 있어요? 윤화작용이 있죠. 윤화. 수는 뭐가 있다? 윤화. 적시면서 아래로 간다. 즉 물은 땅에 있는 염분을, 땅에 있는 영양분을, 땅을 적시면서 땅에 있는 영양분을 쓸고 내려가죠. 그래서 이 나일강 삼각지, 뭐, 어, 어, 이 나일강 하구에 삼각지가 형성이 돼가지고 거기에 비옥한 농토가 있어서 생산이 가능했다 라고 했던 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래서 어쨌든, 어, 우리가 이 수의 특성 중에 윤화라는 물이 흘러내리면서 적신다. 그게 윤화거든요. 그래서 이 윤화의 특성이 있는데, 어, 이, 그래서 나일강의 삼각지가 발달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메소포타미아는 우리가 조로아스터교인가요? 특히 이 불에 관한 조로아스터교라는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자, 메소포타미아는 티그리스, 아, 맞, 맞는지 모르겠어요. 유프라테스, 이 강을 끼고 발달했다고 했어요. 어. 그 다음에 인더스 문명은 갠지스강이죠. 갠지스강. 갠지스강. 그 다음에 황하 문명은 황하강이겠죠. 황하강을 끼고 발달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 어, 세계사학적으로 보면 사 대 문명지가 있는데, 우리 동양에서 보면, 동양 입장에서 보면 이 황하 문명이 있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어, 거를 한번 보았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중국을 한번 볼까요? 중국에, 자, 중국에는 이, 이 자료는 제가 하는 이, 이 자료는 어, 좀 이따 이제 하겠지만 어, 밑에서 참고문을 적기로 하고요. 자, 구석기와 신석기. 우리가 뭐 옛날에 저희 배웠을 때는 그 이백만 년 전인가요? 네안데르탈인 뭐, 뭐, 그다음에 마지막에 오, 그다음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에서 네, 뭐 네안데르탈 오고 그다음에 호모사피엔스 뭐 이렇게 왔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유인원을 말하겠죠. 그런 시대. 그 다음에 옛날 사람, 신인 사람. 그래서 어, 구석기, 중석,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청동기, 철기 시대 이렇게 오는 걸로 이해하면 되겠죠. 뭐 이 정도는 그냥 상식적으로 다 하는 거니까 넘어가고요. 자, 구석기 시대 문화를 보면 원인의 원인의 어, 원인시다. 유인원이라는 거죠. 유인원. 그리고 텐석기라고 되어 있는데 타제석기. 타제가 뭐죠? 칠타제, 타제, 타제. 그 때리는 거예요. 돌을 때려서 돌이 깨지면서 날카로움이 생기면 그거를 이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제석기는 뭐예요? 연만다 그러죠. 간다 그러죠. 그래서 어, 마제석기는 타제석기가 돌을 던져서 깨지면서 날카로움이 생기면 그거를 이용하는 게 타제석기고, 그걸 더 예민하게 갈아서 날카롭게 만드는 거. 그래서 사냥 도구를 만들죠. 그래서 그 나무에다 붙여가지고 어, 동물 잡는 데 쓰는 거죠. 어쨌든 어, 그렇게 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뭐 사회의 특성을 배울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이제 중국 가는데 이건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중국이 어, 북경에서 아마 이거 같은데 어, 백칠십만 년 전이네. 백칠십만 년 전에 처음으로 중국에서 어, 이게 시작되고, 운남성 원모형과 산서성 예연에서 원모원인 서원인 모르셔도 돼요. 저도 어차피 이거 끝나면 잊어버릴 거니까. 보통 우리가 사십, 북경에서 사십만 년 전, 오십, 사십만 년 전 전에 이렇게 불사형, 소형 석기 사용 이렇게 어, 썼다고 했는데, 그 전에 점점 발굴되면서 더 역사적으로 오래 가는 거죠. 멀리까지 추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십만 년 전이라고 우리가 배웠던 것 같은데 백칠십만 전까지 늘어났다. 특히 운남성이면 처음 밑에 있죠. 운남에 유명한 게 뭐죠? 보이차죠. 보이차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고무, 라텍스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우리가 중국 여행 가면 운남성에서 고무나, 운남성 고무나무에서 발, 그 저기 채취한 라텍스를 뭐 팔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틀릴 수도 있는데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로 유적지가 산서, 하남, 섬서 이런 게 있는데 황하 유석기에 이런 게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석기 전기의 유적이 있는데 그냥 요거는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남해옥, 매포, 성령도, 용담동, 사저관음동, 금오산. 저도 처음 들어보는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그 다음에 중기로 가면 이제 옛날 네안데르탈인이라고 했죠. 그럼 그 전에 뭐가 있을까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인가요? 이백만 년 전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중기, 구석기시대 중간쯤 오면 어, 유럽의 네안데르탈인에 접근한다. 자연 상태의 불을 보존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기는 보면은 북경원인 뭐 이십만 년 전이죠. 뭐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으니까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유적지도 보면은 뭐 사원, 영정, 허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후기도 보면은 이제 돌 화살촉이라든가 이런 이야기 나오고요. 뼈 바늘도 쓰고 뭐 나무와 돌의 마찰로 일으킨다. 나중에 우리가 보면은 이제 불을 어떻게 일으켰나라고 이제 불을 일으킨 사람에 대해서는 여러 이 사람이 만들었다 그래요. 예컨대 어, 염제 신농씨도 했고 황제도 했고 뭐 수인씨, 수인씨가 그 자체가 불꽃을 튀겨가지고 불을 일으킨 그러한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의 뒤에서 어, 신화에 나오는데 어, 어떤 특정한 사람을 특정하지 않고 여러 사람들이 불을 처음에 사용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만 년 전 가면은 어, 이런 유양인, 자양인 뭐 이런 이름들이 나옵니다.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역시 후기 유적도 보면 이런 게 나오고요. 이것도 역시 필요하신 분만 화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석기는 육천 년 전에서 오천 년이라고 해요. 비씨 이런 경우가 보는데, 자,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자료는 제가 해피캠퍼스에서 어, 다운받은 겁니다. 그 다음에 양자강, 북동, 화남지구, 신석기 문화 유적이 있는데 이것도 필요한 신문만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모도 문화, 홍산 문화, 인문도 문화. 그 다음에 황하 유역에서 중국 신석기 문화 유적을 보면 마가요 문화, 앙, 전앙소 문화, 앙소 문화, 용산 문화, 대문구 문화. 저희 배울 때는 이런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있었나요? 저희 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용산, 앙소. 앙소하면 꼭 여러분들 그 남미, 남미에 있는 그랬잖아요. 페루 이런 쪽에 이름이 어디 생각나죠? 전앙소, 마가요 이런 문화가 있다고요. 대몽구 문화 뭐 이런 게 있다고 해요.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대몽구 문화에서 갑골 문자가 어, 처음에 여기서 토기에서 발견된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동양학 관점에서는 이제 갑골 문자가 중요하죠. 그래서 보시면 되고, 신석기 문화 유적지 분포를 보면은 흥산문화, 자, 흥산문화, 대문구문화, 마가, 하모도, 청년, 굴가령, 묘조와 반파, 마가요, 대계, 이문도 뭐 이렇게 되는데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아틀란트 지도에서 나오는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구별 문화 연표했는데요. 북방 초원지구, 황하, 황하 중류, 하류, 양자강, 화남지구에서 이 육천 년에서 천 년 사이에 비씨 이런 거 했으니까 중국 공부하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필요 없겠죠. 자, 이 제가 따로 다운받은 자료가 해피캠퍼스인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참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여기서 지도로 아틀란트 지도에서 이걸 보면은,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여기 보면은 자, 신락 흥산문화, 우리 한반도 위쪽이죠. 그쵸? 어, 연영성인가? 여기 북쪽. 그 다음에 대문구 문화, 아까 대문구 문화 나왔었죠? 그 다음에 하모도 문화, 앙소 문화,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황하강, 위수, 뭐 해수 이렇게 양자강, 양자강 있죠. 양자강 여기, 양자강 밑에 하모도, 그 다음에 황하강, 뭐 위수 이렇게 있죠. 이렇게 황하 이런 쪽이 있으면서 어, 앙소 문화와 대문구 문화, 그 다음에 우리 그 북방의 신라 흥산 문화 이런 게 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저도 뭐 그냥 참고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중국 문화가 어, 구석기, 어, 신석기 이렇게 문화가 중국이 역사가 시작됐다. 신석기는 한 비씨 육천에서 천 년 사이에 이렇게 시작이 된 걸로 보면 되겠죠. 그럼 이거 볼까요? 자, 아까 방금 흥산문화, 하가점 하층문화 여기 있죠. 이런 게 있대요. 음. 그 다음에 산동 용산문화, 하남 용산문화, 아리두 문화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하는 거고요. 산동 용산문화의 흑도, 어, 뭐 이런 거, 양저문화 이런 것들이 있대요. 그냥 우리는 이거에는, 어, 일단은 아시면 좋겠지만 몰라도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어, 선사시대, 구석기, 신석기 문화는 그냥 이름 정도 들어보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이 중국의 구석기, 신석기 이 문화는 이 정도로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